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쓰레스홀드 분석 영상입니다. 자, 지금 종목이 마치 엄청난 악재가 뜬 것처럼 내려와 있죠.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지 바로 종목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실 때 핵심적으로 판단하셔야 될 부분은, 자, 현재 종목이 추세 상승인지, 그리고 현재의 위치가 유리한 가격대인지 아니면 불리한 가격대인지, 자, 그리고 저항은 어디고 지지는 어디인지, 해당 종목의 세력이 매도하고 빠져나간 상황인지 아니면 일부만 차익 실현하고 앞으로도 계속 끌고 갈 것인지, 자, 이런 것들이 매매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해당 코인이 시장에서 정말로 강한 종목인지 아니면 그냥 그저 그런 그런 종목인지, 자, 이걸 판단하는 것이 되겠는데요. 자, 그 부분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 일단 쓰레스홀드는요, 상당히 강한 종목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강한 종목인지 판별하기 위해서 제가 매번 강조드리고 있는 부분이 있죠. 바로 이 예전 차트의 모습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다른 종목들은 이천이십삼 년에 굉장히 지루한 흐름을 보여줬었는데, 자, 쓰레스홀드는 이천이십삼 년 초부터 굉장히 강한 흐름이 나와줬고요. 자, 바로 몇 주 만에 이백 퍼센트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당연히 다른 종목들은 이런 흐름이 거의 없고 업비트 내에서는 몇 개 종목만 이런 강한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상당히 적극적으로 움직여주고 있고 세력들의 규모가 상당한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 더 강조드리고 있는 부분을 짚고 넘어가자면, 자, 작년도 시월에 이격을 완전히 좁힌 상태에서 이 연두색선 오십 선을 돌파를 해줬고요. 자, 그 후에 눌리는 모습도 보여주긴 했지만 본격적인 상승세의 시작점은 여기입니다. 자, 그리고 고점 대비해서 굉장히 크게 떨어진 이런 과대 낙폭 후에 이제 올라오는 그런 종목들 크게 관심 가지셔야 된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드리고 있죠. 자, 그런데 지금 올해 들어서자마자 정말 강하게 이렇게 빔을 쏴줬는데 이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는요, 이 거대한 빔이 나오기 전에 이미 상승에 대한 시그널을 준 그런 종목입니다. 자, 주봉상으로 봤을 때 이 종목은 볼린저 밴드 중심선, 이 검은선이죠. 중심선에다가 매수 맥점을 정확히 표시해주는 그런 종목인데, 자, 이때도 정확히 한번 표시를 해줬고요. 자, 상승 직전에 바로 밑꼬리 달면서 정확히 터치하는 모습 나와줬죠. 자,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쌍바닥을 이때 그려줬습니다. 자, 이런 신호들은 중심선을 지지하고 올라가겠다는 그런 의미의 시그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게다가 이때는 직전 저점을 이탈시키지 않겠다는 의미의 밑꼬리가 나와준 겁니다. 자, 그리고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지만 상당히 지저분한 무빙을 보여줬죠.
아마도 보유하신 분들께서는 대응에 어려움이 있으셨겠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종목이 끝났냐 하면 그건 아니고 이제 충분히 조정을 준 만큼 이전처럼 다시 한번 매수 맥점 시그널을 그려줄 상황이 오겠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약간의 시간을 둔 다음에 강하게 치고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지만, 자, 아무래도 매일매일 종목을 분석해드리고 있지 못하다 보니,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영상에서 이 매수 맥점의 시점들, 주봉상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지켜주는 이런 모습을 보고서 매매가 가능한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었지만, 이런 시점을 놓쳐서 매매를 놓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